오늘 우리 말씀 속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다는데, 한번 정말 다시 한번 우리 주님 앞에 돌아와서 주님 없으면 난 못 삽니다. 주님 정말 내 배고파서 부끄러워서 정말 사람답게 살지 못함을 용서해달라고요. 우리 몸부림치면서 한번 주리고 목말라 봐요. 그러면 우리 주님께서 세상 사람이 알지 못하는 배부름으로, 배부름이 뭡니까? 만족된 은혜잖아요. 귀한 큰 축복이잖아요. 그래요. 우리가 자랑할 것이 예수밖에 더 있나요? 우리가 내세울 것이 예수밖에 더 있겠냐고요. 우리가 인간이 뭐 얼마나 건강한들 뭐 오래 살겠어요? 얼마나 지혜 있는들 뭐 세상을 알겠어요? 예? 우리 주님이 계시한 요거밖에 모르는 것이 우리 이 짧은 우리 요거잖아요. 우리가 눈썹 하나 뭐 희게 젊게 합니까? 머리털 하나 나게 합니까? 뭘 참 무능하고 무식하고 어리석은 것이 우리 인생인데 참 뭘 조금 안다고 자랑하고 교만하고 엄청나게. 저도 그래요. 저도요. 저도 순간적으로 교만한지 몰라요. 거짓된지 몰라요. 그래서 우리 정말 예수께 붙잡히지 않으면은요, 우리는 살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우리가 딴 데 뭐 주리고 목마름이 아니라 예수 아는 일에 정말 그 예수 통해서 우리는 모든 걸 할 수 있잖아요. 예수만이 우리 생명의 근원이고 생명줄기이기 때문에 그 예수를 말미암아 모든 것에 대해서 주님이 주는 만족함을 얻을 수 있도록요. 예? 배부름을 얻을 수 있도록요. 풍부함을 얻을 수 있도록요. 내가 먹어서가 배부른 게 아니라 내가 뭐 돈을 얻어서가 뭐 학식을 얻어서 명예를 얻어서가 배부른 게 아니라 만족한 것이 아니라 내가 의에 굶주려서 목말라서 막 이럴 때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때를 따라 모든 거 더해준다 그랬잖아요. 예? 아, 여러분, 오늘 우리 한번 의에 주리고 목마름이 뭔지 깨닫고요. 우리 뭐 저부터도요, 하여튼 세상 거 다 한번 내려놓고요. 정말 세상 거 다 내려놓고 한번 주님, 주 없이 못 살아요. 주 없이 못 살아요. 주여 말씀, 하여튼 막 매달려요. 배고픔을 가지고, 응? 굶주림 상태에서 막 정말 어머니가 어린아이가 어머니 젖을 막 사모하듯이요, 한번 헐떡이면서요, 주님, 내 삶에 내 영혼에 다시 한번 주님으로 돌아가게 해달라고요. 주님으로 돌아가게 해달라고요.